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영의 탄생과 영원성에 관한 심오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의 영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리고 왜 그것이 영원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볼게요. 우리가 태어나는 과정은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여 이루어지듯이 우리의 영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육신이 만들어질 때에는 물질 세계의 최고 생명의 핵인 정자와 난자가 서로 상대적인 존재로 결합되어 만들어지는데, 이와 같이 영도 최고 생명의 핵인 삼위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이 서로 상대적인 존재로 결합되어 만들어집니다. 영원한 존재체인 영은 단순한 물질의 결합이 아니라 절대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씨와 영원성을 가지고 있는 생각의 씨가 결합되어 형성됩니다. 이렇게 존재하기 위해 서로 결합해야 하는 것은 같지만 우리의 영은 단순한 물질의 결합은 아닙니다. 이를 두고 하나님은 성경에 간단하게 기록하기를 인간을 창조하였다 하셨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은 육을 창조하시고 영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의 육체가 어머니의 태에서 성장하다가 때가 되면 탄생하듯이 영체도 그러합니다. 성부 하나님과 천모 성령님이 함께 탄생시키고 생각의 태에서 성장시키십니다. 그리고 인간의 육이 하나님의 생각과 그 생각과 일체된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의를 행하면 영이 성장합니다. 이렇게 생각이 영양분이 되어 영을 성장시키는데, 육체가 어머니의 태반에서 성장한 후 태어나듯이 영도 성령의 태 안에서 충분히 성장이 되면 그 이후에는 육을 기반으로 영이 살아가게 됩니다. 영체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성령에 의해 창조되었기 때문에 영원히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영에 속한 인간의 생각으로 만들어진 영체는 그 자료가 영원한 것이라 영원히 갑니다. 육체는 백 년 정도 지나면 사라지지만 영은 영원한 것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영의 탄생과 영원성은 매우 깊은 주제입니다. 성령의 태 안에서 영이 성장이 되면 그 이후에는 육을 기반으로 영이 살아가게 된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육을 기반으로 영이 살아가게 된다는 이 말을 통해 우리는 영원히 존재하는 영을 성장시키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을 창조한 목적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